안녕하세요. 트롯 왕자 정동원군 3월 일정이 너무 혼동이 됩니다. 먼저 어제 제가 일정을 잘못 올린 점 죄송합니다. 개나리 학당이 수요일로 이동했는데 저는 금요일로 이동한 줄 잘못 알았습니다. 그래서 다시 한번 일정표를 만들어 봤습니다. 그리고 민호 삼촌과 동해안 파트너 여행은 아직 일정이 안 나와서 나오는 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드라마 굽힐 수 없다나 영화 소름 등등은 일정이 확정되는 대로 올려드리겠습니다. 개나리 학당은 대통령 선거일인 9일은 결방입니다. 그리고 화요일은 밤이 좋아도 오늘 방송 출격한 후 2주일간 장기 휴가를 떠납니다. 즉, 3월 8일과 3월 15일은 정동원 본부장님이 출연을 안합니다. 이 점 변동사항이 있어서 다시 한번 올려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